뒤에 쪽지 하나 있는데? 아, 이런 씨. 문이 닫혔어. 아, 요 문이 뭐라고 요걸 못 여냐. 아, 문이 닫혔어. 아이고, 내 쪽지. 내 쪽지. 일단 보급소. 분대원이 사용할 수 있는 새 장비가 있습니다. 뭐지? 뭐 얻었죠? 아, 팩을 몇 개 얻었지? 치료팩하고 뭐 전술가 팩. 지금 총잡이 팩인데 총잡이 팩이 더 나을 것 같아요. 탄창을 늘리는 게. 그리고 얘도 총잡이 팩, 얘는 기관단총. 기관단총이면 총잡이 팩이 나을 것 같고, 아니다. 얘네는 탄창이 무한대니까 굳이 총잡이 팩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탄창 용량을 늘릴 필요가 없으니까. 차라리 요게 낫겠다. 전술가 팩, 가디언 팩이나 치료팩? 요거 전술가 팩으로. 그리고 얘는 여전히 명사수 팩으로 가죠. 가자. 어우, 이 사람들
Weir, Da Silva's gonna create a distraction to draw them out. It should clear the way for us to get into the tower.
So we'll pick him up after.
If his plan works, you can extract him after the diversion.
Then let's hope it works.
다 환자예요, 환자. 몽유병 환자. 오, 뭐야, 뭐야.
What the hell?
오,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지? 설마 저거랑 싸워야 되는 건 아니겠죠? 말도 안 되지.
Tell me you're seeing this, Doctor.
We are, Carter. The power necessary for that sort of terraforming, it boggles the mind.
We can't take them on directly. For now, we stay focused on getting that transponder and striking back. Then they'll pay.
알겠다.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목표가 안 보여. 여기 넘어가야 되나? 여기 넘어가는 거 아닌데? 요쪽 길이 맞나 본데? 목표 지점이 안 보인다.
여기에서 제가 왔죠? 저 건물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아, 저기 있구나. 저 아래. 아닌가? 여기서 왔네? 여기서 왔는데? 이쪽으로서 왔는데? 그럼 여기 어딘가에 길이 있을 텐데? 아, 여기 옆에 있었구나. 야, 요걸 못 봐가지고 참. 여기 길이 있는데 이거 길을 좀 뻥뻥 뚫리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나는 이런 거 못 찾아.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좀 투명 길을 만들어 놓든가.
Looks like New Mexico's got its own skyscrapers now.
길구나. 길이 참 길구나. 멀구나. 근데 아이템, 저기 뭐 있다. 아이템 없다고 불평하려고 그랬는데 딱 나왔어. 딱 나왔어. 이거는 백팩이겠죠? 백팩 설계도. 실드 파괴핵. 실드 파괴 팩. 적 실드에 가하는 데미지가 매우 향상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탄창 필요 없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군요. 외계인 초소로 가자. 이 아저씨 몰랐는데 엉덩이가 의외로 섹시한데 이거? <laughs> 이런 바지가 임무에 도움이 되나? 이거 너무 꽉 끼는 거 아닌가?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비밀 요원이라 그런가? 근데 인간을 상대로 하는 것도 아닌데 뭐 달라고 이런 옷을 입고 있지?
Look, Grays.
일로 와.
Over there, en route.
In position.
자, 이렇게 하고서 저격으로 좀 멀리 있는 애를 맞춥니다.
Take him down.
그리고 도발을 해서 얘를 끌고 오고
Draw his fire.
I'm over here!
We got hostiles!
Come get me! They're holed up there!
염동력을 사용하여.
Lifting it. Taking aim.
야야야야야.
Got that spot locked down.
아, 저 뒤에 애들이 많구나. 엄청 많구나.
Ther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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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쓰기엔 너무 멀다. 이거 뭐야? 우리 친구를 하나 소환하죠. 실라코이드 가라. 요쯤에 만들어놔야 안 걸릴 거야.
Deploying blow!
그리고 도발로 한 명 더 끌고 오죠.
Get that bastard's attention!
아웃사이더를.
Hey, over here, asshole!
오, 잘 피한다. 잘 피한다. 그리고 어딨어? 염동력이 아직 안 끝났어. 양동 작전용 미끼 요거 한번 해보죠. 처음이다 이거. 아, 여기에 사람 같은 게 세워지나 보다. 여기에 요렇게 놓고, 아, 굳이 이렇게 저기에 놓을 필요는 없었는데.
Diversion now!
저 실라코이드 왜 움직이질 않지? 근처에 와야지 움직이나? 아, 그런가 보네. 근처에 있는 애만 공격하나봐.
Get behind that!
They're holding that area.
<laughs> 뭐하니? 뭐하니 너? 귀엽네, 가까이서 보니까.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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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Get behind that!
Head down! Sniper!
오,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염동력.
Lifting!
자리가 안 좋아요. 일단 위쪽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오오오,
Take cover! Sniper!
잘못 눌렀어. 어딜 가, 어딜 가.
Location reached! Damn shield! Cover there!
Take cover! Sniper! Copy! On my way! Moving! Sniper!
오, 야야야. 무섭다, 무서워. 오, 야야야. 나는 일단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얘를 띄우죠.
Walk it off!
띄울 애가 없네? 요 앞에 있지 않나? 뭐가 쏘는 거지? 아, 포탑이 쏘는 건가? 아, 죽었군요. 나 상황 파악이 안 되네. 내가 이래서 이런 슈터 게임을 하면 안 돼. 지뢰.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이 있어야 돼. 여기. 아, 수류탄도 외계인 수류탄 나오면 좋을 텐데. 요런 데에 아이템이 숨어 있지 않군요. 아예 아이템 없네. 갑시다. 이 레이저 총 다음에는 안 나오나? 여기 뭐 있어. 고의 블래스터 발사기. 내가 말하니까 나왔어. 목표를 발견한 후에 가속하는 로켓탄을 3개 발사합니다. 보조무기를 얘로 바꾸고. 오, 좋아. 됐어. 괜찮은데? 이거 뭐지? 외계인 초소로.
We must be getting close to their perimeter. Hope Da Silva's ready.
이게 약간 근데 1960년보다는 그냥 뭐죠? 약간 SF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난다.
Da Silva, we're getting close to their main defenses.
외계인이 와서 그런가.
In position. Get their attention. I'll take care of the rest.
1960년대 느낌이 더 많이 날 줄 알았더만. 여긴 막혀있고요. 그냥 사람들 옷차림 정도 말고는 별로 없네요.
There.
저격. 아, 내려가야 돼. 위에서 쏘죠. 위가 더 편하니까. 저격.
Make him hurt.
저격하고 도발. 맨 뒤에를 도발하고.
Draw his fire.
얘는 그냥 쏘면 돼.
Here goes. And Carter.
야. 아, 역시 위가 좋다. 확실히 좋다. 뭐야? 와우.
That ought to give us the distraction we need.
화끈한데?
Good work, Nico.
Good luck.
You too, Nico. We'll get you home safe and sound, I promise.
저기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Defenses are down, Carter.
이쪽으로 가야 되나?
Patrols are already leaving the tower entrance.
I'll drop off Weir and evac De Silva. You just make your move.
저기 가려면 돌아가는 게 맞죠? 방금 여기, 이거 뭐야? 아, 왜 일로 못 가냐? 이거 왜 못 내려가? 위험해서 안 가는 건가? 어우, 여기 외계 행성 같아. 착륙 지점으로 갑니다. 뭘까요? 짓 이겨진 시체? 설마
We're not the only ones to get to the tower this way.
Let's hope we have better luck.
깔려 죽었어. 탑에 가려다가 누군가가, 우리 요원 중에 한 명이겠지. 레이저 shotgun 필요 없습니다. 에너지 탄창. 오! 얘도 근접 쪽인가? 방금 주운 거? 그걸 안 써봤네요. 소총 쪽 말고 새로 아까 주운 거 무슨 blaster, 걔를 써봐야겠어. 뭐야, 뭐야.
Get ready. They're near.
왜, 뭐지? 얘네 왜 싸우지? 방금 누굴 죽였어. 자, 여기서 저격하고, 아니다, 수류탄 먼저 던지자.
We got hostiles! They're holding the line!
저격! 저격해!
Finish it off!
도발. 도발하지 말고.
Taking a shot. We got their attention.
좋아.
Then let's finish them off.
어우, 좋았어요. 매우 좋았어. 아, 이렇게? 유탄 발사기 같은 건가? 어우, 죽인다, 죽인다. 탄약이 얼마 없습니다. 아껴 써야겠구나. 너네 뭐하니? 왜 다 죽어가? 오야. 일단 얘한테 둘 다 죽었네? 망했는데?
자, 여기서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으니 염동력,
Healing engaged. Lifting it.
그리고 실라코이드를 쓰죠.
Blob deployed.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넘어갈라 그런 게 아니야. 넘어갈라 그런 게 아니야.
Help here!
넘어온 김에 치료하죠.
I'm up. I'm ready.
아, 여기 있는데 못 맞춘다, 애들이.
Grenade! Get down!
Thanks.
회복하고. 오, 여기서 저격하지 말고 펄스 웨이브를 날립시다.
Knock him around.
그리고 도발, 저 뒤에 있는 애한테.
Get its attention.
그리고 양동 작전용 미끼.
Deploy diversion.
야, 하나 잡았고. 야, 이게 쉽지가 않구나. 난이도가 낮아서 다행이지. 잠깐만.
What do we do?
여기서 염동력으로 얘를 들어올리고
Alley-oop!
These are armored!
도발을 해줘야 돼.
Draw its fire.
나오라고. 그리고 저격.
Hit it hard.
Come on, you dumb bastard!
아, 좋지 않은데요? 섹터포도 왔는데? 오, Pulse wave.
Push him!
Pushing them back!
Pulse wave다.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무기를 바꿔서. 그래, 이걸 써야지. 오, 오, 야야야야야야.
Repositioning.
이 위에를 부셔야 돼. 다리를 쏴도 되나? 오, 잠깐만요. 탄약이 얼마 없습니다. 탄약이 없습니다. 염동력 쓰고.
Lifting it.
탄약이 없어, 아예 다. 권총을 주워서. 어허.
Awaiting orders.
Target eliminated.
됐다.
Area secure.
힘들어.
That's the last of them, Carter.
And let's move. Bring in Dr. Weir. We're gonna need him.
On our way.
탄약을 챙겨주고 다들 위어와 합류하세요. 이제 끝인가? 혹시 모르니 탄창을 다 채워야 돼. 또 나올지 몰라. 아까 주순 무기 없어졌어. 에너지 탄창, 블라스터 발사기. 갑시다. 블라스터 발사기를 줍고서 에너지 탄창을 했어야 되는데 실수해가지고, 이런 블라스터 발사기에 그게 없어요. 탄약이. 할 수 없지. 버리고 가자. 이 정도면 됐어요. 요거 수류탄인가? 수류탄 줍고 어쩔 수 없이 갑시다. 거의 다 왔는데 탑에 아직도 못 들어가다니. 위어 박사가 와야지 그 탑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 수가 있죠. 참. 약품 대기자 명단, 감기약 대기자 명단, 아와이스 아흐메드, 롭 카미노스, 조콜리. 이건 왜 있을까? 탑을 열어줘. 탑에서 또 엄청난 전투가 일어나려나? 이렇게 대단한 전투를 했는데, 오,
This way. My God.
제가 위어 박사예요, 설마?
Look at them. William?
Welcome to the field, Doctor.
오, 총 들고 왔어.
Thank you, William. I'm keen to see what's inside that tower and to study Mosaic's communications up close.
그럴만한 가치가 있었으면 좋겠군.
Doc, this trip had better pay off.
The research discoveries alone will be of tremendous scientific advantage.
그것만으론 부족해.
Screw your research. We've lost good men trying to get into this tower. If we don't find a way to hit them back hard, then I'm holding you personally responsible.
I'm sorry, Agent Carter. I didn't mean to...
Don't give me an apology. Just make sure this is all worth it.
I promise. This will give us our chance to strike back for all the friends we've lost.
전투 경험은 있나?
Am I gonna have to babysit you in there?
I'll have you know I fought in the Pacific. I was with the 9th at the liberation of Borneo. I know my way around a long arm.
Good to know. Still, stay behind me. You're here for support, not combat.
And that's what I intend to do.
그러고 보니 이 주인공은 스웨터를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저게 전투복인지 알 수가 없다. 모자이크에 대해 말해줘.
What can we expect inside the tower?
The tower is fully controlled by Mosaic, but I think I can interface with it. More like communication, really. How can I put it? Mosaic will talk to whoever will listen.
You talk about it like it's a living thing.
In a way, it is. It isn't sentient, but it has an extremely complicated artificial intelligence that links its behavior to the intentions of whoever sends the proper commands to the network.
Intelligence? It can think?
Within the limits of its programming, yes. Mosaic is simply a machine, but one of amazing, fascinating complexity.
오리진은 뭐고 오리진하고 모자이크의 정확한 그 관계를 모르겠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지?
How are we getting in?
No guarantees, but after studying Mosaic, I believe I can tap into it. Perhaps even gain control of some of its systems.
If you're wrong, this is gonna be a short trip.
If I'm wrong, then I've wasted nearly a decade of research.
And the sleepwalkers?
No idea. Forced labor, perhaps? Re-education? The possibilities are unpleasant.
Great.
그만 출발하지.
We need to get a transponder and get out. You're positive you know where to find it?
We know that Mosaic relays its communications through a Venn gate within this tower. According to the infiltrator, we should be able to recover a transponder from one of the ships inside.
Assuming he didn't lie.
Once I find a terminal, I can bring down the defenses long enough for you to find the gate and capture a transponder. If I've correctly mapped the Mosaic protocols, that is.
You don't sound very sure of yourself, Doc.
No science is exact, Carter.
Well then, let's go.
Come on, will you?
과학이란 건 참 별로로군. 여기 뭐가 있는데요? 마이어 부인에게 보내는 애도. 이게 왜 여기 있지? 마이어 부인께 유감스럽게도 부군인 조슈아가 작전 도중 실종되었으며 그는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슈아는 훌륭한 경찰이었고 우리 경찰국의 굳건한 기둥 중 하나였습니다. 20여 년 동안 그가 보여준 용기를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부서장 마크 기엠자, 피마 경찰국. 갑니다. 갑자기 무전을 때리네?
Copy.
뭐 말했는데 알겠다 그랬어? 이거 뭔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뭔가 말했는데?
Come on, William. This way, I think. Look out! Let's keep moving.
아저씨, 시간이 없다고요. 이렇게 가서 언제 탑에 갑니까? 내가 먼저 가야지. 미안해요. 밀려 그런 건 아니었어. 뭐야. 또 뭐가 있나? 다른 데에 뭔가 있을 겁니다. 요렇게. 외계인 무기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망가진 파이프. 래플만 쉽게 창고 지하실에 있는 낡은 파이프 하나가 부서졌습니다. 지금 지하실에 물이 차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이게 슈퍼마켓의 메인 물 공급 파이프라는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새 파이프로 교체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최선을 다하겠지만 그래도 빨리 끝내지 못할 듯합니다. 지금 우리 직원들이 물이 차는 곳에서 짐을 꺼내고 있습니다. 부디 물건이 많이 상하지 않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도시 검역관한테도 보고하는 게 좋겠습니다. 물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았거든요. 뭐라고 설명하긴 어렵습니다만 아마 상수도에 뭔가 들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며칠 동안은 물이 계속 셀 것 같습니다. 그럼 엘버트 토어슨. 이 물에다가 뭘 탔나봐요, 외계인들이. 그런 것 같은데? 물에 약 탔나봐. 몽유병자 조사? 누가 몽유병이야? 아, 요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에
How do they know to come here?
Mosaic tells them, the same way it coordinates the outsiders and commands the infected sleeper agents.
How do the infected go from that to these sleepwalkers?
The human mind can only handle Mosaic's control for so long before burning out, leaving them as sleepwalkers.
왜 등을 지고 말을 하시나요?
Nico was able to fight it.
Yes, but only people with exceptional willpower can fight it. Nico was one of the few, as was Lawrence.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은 저항할 수 있대요. 하지만 그것도 시간 차이겠지.
The Silva's team came this way. We're on the right path.
보급소 사용. 분대원이 사용할 수 있는 새 장비가 있습니다. 뭐였지? 아, 이거. 블래스터 발사기. 요거 괜찮았어요, 요거. 레이저 기관 단총하고 블래스터 발사기, 그리고 총잡이 팩.
아, 맞다. 전에 공기로 감염되는 것 같기도 했죠?
This is as far as the other team made it.
어이구.
Stay sharp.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이 마을 사람들이 전체 감염된 걸로 봐서는 공기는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누구죠? 그 실바는 여기에 한 일주일 정도 있었다 그랬나? 2, 3일 정도 있었다 그랬나요? 그러니까 물을 마셨겠지. 아닐 수도 있고. 나중에 밝혀지겠죠.
Is that...
Redmond and Kinney, fighting to the end. Damn it. They deserved better. Two men dead and one infected. These bastards are gonna pay.
근데 시체가 멀쩡해. 죽은 지 얼마 안 됐나봐. 여기 아웃사이더. 요 문을 못 열었다는 거죠? 아, 그 자동 저장 할 때마다 이게 툭툭 끊겨.
That looks like the defense barrier.
You're up, Doctor. Don't disappoint.
오야.
Just a moment. Connecting to Mosaic.
We've got company!
Here goes nothing. Come on, William.
Defend the doctor!
오, 야야야. 잠깐, 내 친구. 내 친구.
Deploying blob!
오, 야야야.
Yes, that's it. The functions map perfectly with the phonemes. I'd rather like having a conversation, really.
오, 잘하는데요, 우리 친구? 어우, 야, 좋아, 좋아, 좋아.
Mosaic convinced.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Taking heat!
매우 좋아.
Hurry it up, Doc!
어, 이거 내 거가 아니구나.
Dry!
오, 쟤 괜찮은데요, 의외로? 의외로 오래 살아남고.
If I didn't know better, I'd say Mosaic actually wants to help us.
Keep the door open for us. We'll be leaving in a hurry.